최문순 전 강원지사에 대해서 출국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출국금지 조치, 그 이유는 뭘까요? 검찰은 최문순 전 지사가 KH, 요즘 수사받고 있죠. 낙찰자로 사전 선정하는 데 관여했다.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 과정에서 KH그룹 측과 여러 차례 만난 정황을 포착했다. 최문순 전 강원지사에 대해서 출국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당사자는 혐의를 부인합니다. 입찰에 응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려 만났을 뿐이다. 리조트 매각 4번이나 실패한 상황에서 KH그룹 비롯한 여러 기업 수시로 만나 설득해왔고 불법은 전혀 없었다. 정혁진 변호사님, 검찰이 출국금지 조치 취한 이유는 뭡니까?
네네. 일단은 범죄 혐의가 있다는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아무나 뭐 출국금지 시킵니까? 그러니까 알펜시아 리조트가 1조 6천억이 들었어요. 그런데 2018년도에 그 평창의 동계올림픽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근데 알펜시아 리조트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뭐 민자 유치하거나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고 강원도가 투자를 받아가지고 한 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강원도의 부채가 된 거예요. 1조 6천억이나 들였는데 그런데 이제 평창 그 올림픽 끝난 다음에 도저히 그 이자 같은 것들을 강원도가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매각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그래서 2020년 12월부터 매각 절차에 그 돌입을 했는데 처음에는 1조를 갖다가 그 예가로 그 했는데 아무도 뭐 응찰을 안 했는지 이제 유찰이 돼가지고 1, 2, 3, 4차까지 그래서 1조 6천억 들어갔던 그 알펜시아가 8천억까지 금액이 떨어졌거든요.
손해를 봤군요.
네네. 그런데 2021년 6월 달, 재작년 6월 달에 그 낙찰이 됐어요. 얼마에 낙찰이 됐냐면 7,115억.
예.
그런데 낙찰을 받은 회사가 굉장히 뭐 이렇게 뭐 아주 큰 대기업이나 이런 데가 아니고 KH 강원건설이라고 하는 그런 회사한테 낙찰이 됐는데 그런데 이게 이상한 거죠. 왜냐하면 이 5차에서 낙찰이 됐을 때 응찰했던 데가 KH 관련된 기업 두 군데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이제 최문순 전 지사가 이 낙찰되기 직전 뭐 직후해가지고 계속 이 KH 사람들을 만났다라고 하는데 이게 그 형법에 보면요. 위계 같은 방법을 통해 가지고 입찰의 공정을 해한 경우에는 처벌받도록 되어 있는데 제가 판례를 찾아보니까 발주처 관계자가 업자한테 예정 가격을 누설했다든지 하면은 이게 입찰 방해죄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 쉽게 말하면 발주처 관계자가 강원도지사가 발주처 관계자가 충분히 될 수 있고 그 만난 과정에서 뭐 이런저런 정보를 갖다 흘렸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입찰 방해죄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1조 6천억짜리가 7,500억에 7,115억에 그 팔렸다고 한 것도 그거지만 이렇게 계속 유찰이 됐으면은 법적으로 그 수의계약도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왜 수의계약을 안 하고 마치 이제 공정한 그 입찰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모양을 꾸며가지고 경쟁 입찰인 것처럼 모양을 꾸며가지고 최문순 지사가 저런 무리한 행동을 갖다가 했을까?
예.
더 핵심적인 거는 그 과정에서 무슨 뭐 부정한 그러한 것들이 혹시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검찰이 아마 수사력을 집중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쌍방울의 대북 송금에 연루되어 있는 KH그룹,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 과정에서 강원도와 KH그룹이 부적절한 거래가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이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설명이었는데 최문순 전 지사는 혐의를 부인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방금 뭐 말씀이 있었습니다만은 강원도 입장에서는 강원도 예산에서 계속 이자를 물어야 되고 적자폭이 늘어나다 보니까 도지사 입장에서는 빨리 이것을 매각할 수밖에 없고, 다만 이제 관점의 차이죠. 검찰이 봤을 때는 그 매각하는 과정에서 KH그룹이 갖고 있는 하얏트 호텔에서 밥을 먹었는데 밥값을 안 내도 <laughs> 죄가 된단 말이죠.
예.
어떻게 보면 공무원 입장에서는.
아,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사실은. 그러면서 혹은 입찰 방해죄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어쩔 수 없이 강원도가 매달릴 수밖에 없는 형국 속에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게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쌍방울과 연루설, 또 북한과 연루설에 똑같이 KH그룹이 돼 있는데, 공교롭게도 그 지역의 이화영 전 지사인데 이화영 전 지사의 고향이 동해거든, 강원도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또 보통 볼 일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네.